류마티스 관절염, 통풍, 피부염 등 염증성 질환의 효과적 머위의 놀라운 효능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 면역력 증진. 2. 항염증 효과. 3. 관절 통증 완화. 4. 체내 독소 배출. 5. 간, 신장 기능 개선. 6. 혈액순환 개선. 7. 소화기 건강. 8. 위염 개선. 9. 혈당 조절. 10. 당뇨병 예방. 11. 스트레스 완화. 12. 불안, 긴장감 진정. 13. 체력 회복 및 피로 회복. 14. 위장 통증, 가스, 팽만감 완화. 15. 피부염, 여드름 등 피부 트러블 완화. 16. 손발 차가움 완화. 17. 부종 완화. 18. 류마티스 관절염, 통풍, 피부염 등 염증성 질환 완화.